귀신을 내쫓은 바울과 실라. 사도행전 16장. 귀신 들린 여종이 있었어요. 그 여자는 귀신의 힘으로 점을 쳐서 주인들에게 돈을 벌어주었어요. 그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보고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며 귀찮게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 여자에게서 당장 나오너라.
바울이 힘껏 외치자 귀신은 그 여종의 몸에서 나갔어요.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게 된 주인들은 화가 났어요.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가 동네를 시끄럽게 한다고 높은 사람들에게 일러 바쳤어요. 높은 사람들은 바울과 실라를 몹시 때린 후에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날 밤 바울과 실라가 기도와 찬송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방이 흔들렸어요. 그리고 손발에 묶여있던 쇠고랑이 다 풀어지고 감옥문이 활짝 열렸어요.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갔을 거라고 생각하고 칼을 꺼내 죽으려고 했어요. 벌을 받게 될까봐 두려웠던 거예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외쳤어요.
우리가 여기 있으니 죽지 말아라.
선생님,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나요?
예수님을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너의 가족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간수와 그의 가족은 모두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